네, 다 들어오셨네요. 오늘 할 것은 메이플스토리 돈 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 네, 저번 시간에 돈 벌었던 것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백 이득이고요. 이천삼백 이득이고요. 칠천, 오천 이득이고요. 일억 오천 이득이고요. 일억 팔천 이득입니다. 자, 즉 돈은 어, 나 오억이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리벤지 매치 시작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만들었던 요거, 이거 공격력 첫 번째 줄을 못 뛰어가지고 그냥 런쳤죠. 개빡쳐가지고. 오, 씨발. 아, 잠깐만. 미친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너. 힘이 십이 퍼센트짜리가 마력 두 줄이라니 이럴 수가 있나? 공격력 떠주라 그냥. 아, 이건 또 뭐야. 공격력 가자 그냥 깔쌈하게. 다섯 개나 남았는데. 마력? 아이고, 제발. 두 개 남았는데? 에이, 다음 차까지 간다고? 다음 시간에도 질러보도록 하고요. 가볍게 실버 블라썸으로 돈 벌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사주고요. 그리고 골클벨 팔십 급, 팔십 급에 이백만 원. 골클벨 이거는 몇 급이냐? 이건 왜 이렇게 비싸냐? 구십 급인데 구십 급이 오백만 원. 그리고 바로 실버 블라썸 돈 벌고요. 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십성만 달아주시면 돼요. 이게 덱스잖아요. 덱스면은 민첩을 발라주시고요. 두 개를 뽀짝하게 발라주신 다음에 살짝 스타포스를 위로 올린 다음에 스타캐치 해제를 체크하시고 클릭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십성을 달아주는 거예요. 스피드하게 달아줄게요. 느리게 달면 안 됩니다. 스피드하게 달아주셔야 됩니다. 달았죠? 다른 상태에서 거래소에 올려. 네, 실버블 십성만 달아도 천이백입니다. 그럼 저는 싸게 싸게 팔백에 올리도록 할게요. 싸게 올려야지 여러분들이 사갑니다. 네, 다음 매물 봅시다. 아케인 크로스보우 이거는 넘기고요. 장큐가 천팔백에 팔리고 있네요. 아쿠아 떴다. 아쿠아는 쓰레기, 이거는 쓰레기고, 이거는 오만 원인데 쓰레기고, 얘도 삼만 원인데 개쓰레기고, 어, 백십. 얘는 어, 능력치가 없어서 백십이고, 파사부 백삼십억? 오, 보보방이 야, 백삼십억이야. 별로 싸네. 이것도 노작이고, 별물약 패스하고, 블랙큐브? 블랙큐브 패스하고, 오십 퍼센트가 이천만 원이네요. 아쿠아, 어? 이거는 칠십 퍼센트인데, 칠십 급인데 육백만 원에 팔리고 있고. 자, 다음, 요, 요거, 아, 요건 쓰레기고요. 어, 아처. 이것도 쓰레기야. 저런 거는 그냥 넘겨주시면, 어, 백십이다. 얘는, 얘도, 어, 오사 이십. 얘는 오십 급인데, 얘는 안 돼요. 얘는 안 되고, 얘는 사십 급이고요. 백 급의 매물이 딱 나오면요, 바로 사주도록 할게요. 어, 이거 뭐야? 와, 비티에스 언제 거야? 오, 사천만 원 미쳤는데. 가즈, 이것도 패스하고. 어, 요거, 요거도, 예, 요건 별로예요. 어, 데이브레이크. 데이브레이크 넘기고요. 오늘은 좀 매물이 없는 상태인데, 어, 공격력. 공격력 십 퍼센트에 힘 십오 퍼센트. 장갑 한번 질러볼까요? 이번 시간에? 그러면은 방어구에서요, 장갑을 골라줍니다. 그리고 에디의 에픽을 가줄게요. 자, 에디 에픽. 에디 에픽 최저가가 이천사백이네. 어, 이천사백이고, 만약에 이게 레어고 공격력이 에디 십이 붙으면 얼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만 원이면은 살만한데, 이천만 원이면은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쫑 얼마? 삼천만 원이야? 어, 삼천만 원은 좀 그렇다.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에디 에픽을 그냥 사버리는 거예요. 깔쌈하게. 어차피 에픽은 공격력이 잘 뜨는 그런 거거든요. 자, 에픽을 딱 보고요. 자, 최저가에 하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이구씨. 착착, 요거 이천사백만 원에 하나 모실게요. 자, 모시고, 자, 삽니다. 그리고 수상한 에디를 사봅시다. 자, 오십이 개. 그래도 한 열다섯 개는 사야지. 예. 어이구, 열두 개짜리 있다. 열두 개짜리 사고요. 자, 작해봅시다. 자, 두 줄 뜨면은 억 단위로 가는 거고요. 한 줄만 떠도 개이득인 부분이죠. 자, 첫 번째 try 에이치피. 아, 이거 에디 까고 시작해야겠다. 자, 거래소에다가 은빛, 은빛 additional 각인의 인장 하나 사주고요. 하나 뭐 조카지. 하나면은 무조건 성공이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바로 소비장에 가가지고 additional 각인을 질러줍니다. 자, 공격력 떠라. 저기 공격력 떠도 값어치 좀 있는데, 아, 아쉽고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열한 개 만에 공격력이 무조건 뜰 거예요. 어, 럭.
럭퍼 유효 두 줄 띄워보자. 예, 이동속도 유효업인가? 예, 쓰레기이고요. 와, 힘 미쳤고. 공격력 두 줄 한번 가보자, 오랜만에. 와, 방어력 씨 미아일 개쩌네. 자, 바로 두 줄. 어우, 엠피 나이스. 어, 덱스 마력, 마력. 어, 이거 씨 마력 아니잖아 이거. 아, 마력은 좀 아까운데. 마력은 좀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마력은 넘어가세요. 공격력 두 줄을 뽑아줘야. 어, 덱스. 공격력 두 줄 가자. 깔끔하게. 세 개 남았다. 하나, 둘, 셋. 하나. 아, 마력 겁나 잘 뜨네. 오늘은 뭔 마, 오, 공격력 떴죠. 일단 공격력 떴는데 이 상태로 팔아도 값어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수큐가 백오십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열 개를 질러주도록 할게요. 오십이, 오십일, 오십, 그리고 사십 개까지 하면은 에픽이 무조건 갈 거예요. 힘, 덱스, luck, 덱스 luck, 에이치피 luck, luck. 자, 짠 하면은 이제 에픽이 뿅 하면서 나타납니다. 와, 나이스. 빵개만에 에픽 갔어요. 와, 이런 진짜 드라마 같은 스토리 아주 좋고요. 이거 뭔, 뭔 소리야 이거. 뭐 이래. 자, 검색창에다가 방어구 장갑 additional epic 그리고 additional 공격력 증가까지 검색을 하시면 최저가에 삼천사백에 올라오네요. 근데 얘가 위에가 에픽이 아니야. 위에가 에픽인 것을 설정을 하면은 뭐 얼마 나오냐? 뿅! 하면서 오천백만 원 나온다. 그러면은 저는 사천오백에 깔끔하게 올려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실버 블라썸이 바로 팔렸죠. 예, 이렇게 바로 사시는 거예요. 그럼 바로 또 마무리로 실버 블라썸, 이게 참 잘 팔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싹 구경해 줍니다. 어, 이거, 이거 사도 돼. 어, 이건 무조건 사고요. 퍼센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쭉 아래로 쭉쭉 내려갈까요? 쭈쭈쭈쭈, 쭈쭈. 어, 여기 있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건 아쉽게도. 이거 내가 더 퍼테, 퍼템을 내가 띄워붙이자, 이거는. 어, 이거는 제가 퍼센트를 띄워주면 되는 부분이니까 바로 갈게요. 뭐 두 개만의 강 퍼센트는 뜨거든요. 자, 하나, 방어력 파워가 떠버리네. 둘, 셋, 넷, 방어력 파워가 떠버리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떴죠. 요거 두 개 십성 달면은 팔백, 팔백, 천육백 바로 가져갑니다. 럭이니까 운으로 칠십 퍼센트 떡작 해주고요.
그리고 바로 스타캐치. 아, 이거 스타캐치 왜 안 해. 스타캐치 안 하고 바로 강화 들어갑니다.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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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끝났죠? 예, 이렇게 빨리 하시는 거예요. 자, 얘도 갑니다. 자, 칠십 퍼센트 맞아? 예, 맞지? 아, 아니요, 아니잖아. 운이잖아, 운. 운 질러주고, 자, 갑니다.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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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깔끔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 두 개 벌써 팔백이지요? 네, 옥션 가가지고 올려줍니다. 판매. 이렇게 해서 메소. 이번에도 뒤지게 많이 벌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뒤지게 많이 벌도록 하겠습니다. 안녕.